나는 대한민국 예비역병장이다. 안녕하십니까. 1980년대 모공시절 군대 이야기를 나누는 예비역병장입니다. 오늘도 저의 옛날 군대 이야기와 함께 추억여행 떠나시지요. 나의 병장 시절 세 번째 이야기. 사단 AOP 경계 파견. 2. 사단 AOP 도착. 1982년 12월 28일 화요일 02시에 기상하여 출발 준비를 했습니다. 예전 병참 3종창고 파견 때에는 선발대가 하루 먼저 가서 인수인계를 했었는데 AOP는 워낙 단출해서인지 선발대 없이 한꺼번에 이동하는 것 같았습니다. 즉 우리 전체가 선발대 겸 본대인 것이지요. 물자 분류는 어제 거의 했기 때문에 우리가 자고 일어난 매트리스를 접어 창고에 들이고 소대 내 비품들을 모두 창고에 넣고 문을 잠그고 못까지 박는 것으로 정리를 끝냈습니다. 이제 떠나면 한 달 뒤에나 돌아와 개방할 창고였기에 단단히 잠그는 것입니다. 그리고 군장에서 풀어 덮었던 모포를 다시 말아서 군장에 달았습니다. 동절기라 개인에게 지급된 모포 3장을 모두 가지고 가는 것입니다. 이 군장을 메고 따블백을 들고 기관총까지 들고 AOP를 올라갈 생각을 하니 아찔했습니다. 두어 번 가보았던 AOP 오르는 길이 만만치 않았기 때문입니다. 준비를 마치고 아침 식사를 수령하여 반합에 담아 군장에 달고 공사시에 출발했습니다. 아침 식사는 AOP로 이동하여 그곳에서 한다고 하더군요. 따블백은 나중에 치중차로 실어온다고 해서 한 곳에 모아두고 개인 군장과 화기만 들고 갔습니다. 그러나 AOP까지는 어차피 차가 올라오지 못하므로 산길을 다시 내려와서 들고 가야 할 짐이었습니다. 날씨는 세밑답게 무척 추웠습니다. 새벽 찬바람이 칼끝처럼 우리를 찌르며 지나갔습니다. 자대를 출발하여 11초소를 넘어 대월리로 해서 사단사령부 앞을 지났습니다. 사단사령부 끝에 개울이 하나 있고 그 개울에 걸쳐있는 다리를 건너자마자 좌측으로 난 길이 사단 AOP로 오르는 길이었습니다. 이 길은 월명리로 도로 작업을 하기 위해 두어 차례 갔었기에 눈에 익었습니다. 사단 AOP는 사단사령부 뒤쪽으로 월명리 넘어가는 고개 마루턱에 있었습니다. 고개 정상에서 왼쪽 능선을 따라 사명산 쪽으로 100여 미터 올라가면 작은 콘크리트 건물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세한 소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사단 AOP는 중요한 군사 시설물이기 때문에 당시에는 그 위치를 밝힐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다 보니 AOP는 철거되고 운영되지 않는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지금은 등산로가 개설되어 있어서 민간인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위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렇듯 추억담을 나눌 수 있습니다. 자대에서 1시간여를 행군해서 AOP로 오르는 고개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이제부터는 급경사 길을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동지를 지난 지 며칠이 되지 않아서 밤이 가장 긴 시기인지라 아직 어둠이 가시지 않았지만 며칠 전에 내린 눈으로 인해 주변은 환했습니다. AOP로 오르는 길은 제설 작업이 되어 있었지만 그 나머지 주변은 사람의 발자국이 전혀 닿지 않은 그야말로 천연의 설국이었습니다. 가장 추운 한겨울에 산꼭대기에 있는 AOP로 가서 찬바람을 맞으며 경계 근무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아찔했습니다. 초반에는 조금 완만하게 오르막으로 이어지던 길이 중턱에 이르자 급경사가 되었습니다. 이 길은 여름철에도 오르기가 쉽지 않은 길입니다. 월명리 도로 작업을 위해 두어 번 넘어갔었는데 그때마다 애를 먹었던 것입니다. 길 한쪽에는 굵은 동아줄로 견인줄이 설치되어 있어 그것을 잡고 올라야 했습니다. 이렇듯 여름철에도 쉽게 오르지 못하는 길인데 이 추운 겨울 얼어붙은 고갯길을 군장을 메고 총기를 들고 오르려니 조심스럽기 그지없었습니다. 우리는 길 옆에 설치된 로프를 잡고 오르면서 계속 미끄럼 주의를 외쳤습니다. 천심한고 끝에 06시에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도착 즉시 자대에서 수령하여 들고 온 아침 식사를 했습니다. AOP에는 작은 식당이 따로 있었는데 스산하기 그지 없었습니다. 우리에 앞서 AOP에는 3중대 화기소대원들이 파견 나와 있었습니다. 우리들은 즉시 근무 편성을 한 다음 그들과 함께 근무를 하면서 근무 요령을 전달받았고 분대장은 기타 물품 등을 인수받았습니다. 인수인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실탄이었고 주방시설과 일종 식량, 3종 유류 등의 현황이었습니다. AOP에서 사용할 유류는 가을에 헬기로 공수해 온다는데 드럼통 여러 개가 식당 아래쪽에 위장막으로 가려져 있었습니다. 물품 인수인계는 그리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인수인계할 물건이 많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삼중대가 근무를 마치고 철수하는 시간이 15시라고 하더군요. 좁아빠진 내무반에서 두 팀이 함께 있으려니 불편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그렇다고 추운 날씨에 칼바람이 몰아치는 산능선인 밖에 나가 있을 수도 없었습니다.
인수인계를 마쳤으니 삼중대 근무조가 철수해야 하는데 군대라는 곳이 정해진 대로 해야 하는 곳이라 어쩔 수 없었습니다. 이곳의 특이한 점은 식사를 우리가 자체적으로 해서 먹어야 된다고 하더군요. 삼중대 파견병 중 한 명이 주방을 맡아서 식사를 준비를 했고 우리 분대원 중 한 명이 그들과 함께 가서 식당 운영에 대해 배웠습니다. 취사병은 처음 이틀 정도는 후임병 한 명이 근무 열외를 하고 했는데 이총 사수 손병장이 초소 근무하는 것보다 취사병이 좋겠다고 자원하는 바람에 파견 끝까지 손병장이 식사를 책임졌습니다. 그러나 추운 겨울에 새벽 일찍 일어나 식사 준비하는 것도 그리 만만치 않아서 꿀보직이라고 할 수는 없었습니다. 아침 식사를 마치고 근무자들과 인수인계하는 분대장을 제외한 모든 병력은 다시 산을 내려갔습니다. 고갯길 입구까지 트럭으로 실어온 더블백을 들고 올라가기 위해서입니다. 한 달을 이곳에서 살아야 하기 때문에 모든 개인 물품을 가져와야 했습니다. 그러나 군장을 짊어지고 거기에 더블백까지 함께 가지고 급경사 길을 올라올 수 없었기에 더블백은 차량으로 사단사령부 옆 AOP 올라오는 입구까지 실어왔던 것입니다. 더블백을 들고 얼어붙은 급경사 길을 오르는 것이 힘들었지만 아무튼 모든 짐을 들여놓고 나니 모든 것이 홀가분해지더군요. 그리고 삼중대원들이 내려간 이후 우리들만 남게 되자 대충 관물정돈을 한 뒤 근무자만 제외하고는 모두들 취침하는 것으로 파견 첫날을 시작했습니다. 오늘 추억여행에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당백.